네가 기쁠 때 내가 슬플
짜자잔짠. 태진아가 잘 됐을 때
누구나 부르는 노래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
내려보는 사람도 위를 보는 사람도
한기범 하승진 유병재 허경환
어차피 공짝이라네.
쿵짜라짝짝 쿵짝짝 지기지기 짝짝 쿵짝짝 가라가라 갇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 소리 없이 보내리라 소리 없이 보내리라.
사랑도 정도 눈물도 있네.
줄을 서시오.
한 구절 한 곡이 꺾어 넘을 때
고비고비 곱창고비 을때 을때 을밀때
우리네 사연을 담
사연 사연 노사연 노사연 남편 이무송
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
조영구의 이사 이사 이손미만 용달이사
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.
홍자머니다.